뭔가 저는 내 층이 있는 것 같고. 어디 어디 부분이 진짜 아프세요? 어깨, 어깨랑 허리 쪽. 펼치셔서 손바닥이 위로 가고 어깨보다 올라가지 않아야지 몸이 편안해져요. 이렇게. 네. 네. 여기 더 오세요. 여기 더 오세요.
아, 근데 이거 쥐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정상이요? 아니.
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먼저 무릎이 계속 계속 끌고 가서 엎드려지는 자세까지 가볼게요. 무릎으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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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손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돼요. 차렷해져서 밑에서 밑으로, 위로 안 올라가요. 지금은 밑으로, 밑으로, 저쪽으로, 아래로 주세요. 손을 저쪽으로. 네, 이렇게 돼서 밑으로 가서 여기서부터 서클 그리시면 돼요. 더 넘어오세요. 더. 네, 바닥에서 공간을 채운다고 생각하고 등을 바닥에 붙인다고 생각하고 코어를 눌러서 채워보세요. 채워지나요? 채워지셨어요? 등에 힘 주시고 공간을 하늘을 올려서 이제 뛰어볼게요. 우리 엉덩 지하철 잘하고 계시죠? 다시 걸어볼게요. 자, 이제 적극적으로 네, 좋습니다. 어, 좋아요. 와. 네, 좋습니다. 너무 잘 걸은 것 같아요. 잘하시는데요? 좋아요. 잠시. 야, 생각해보자. 네, 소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. 눈치 보지 않고. 와. 네, 좋습니다. 우리 되게 일부러 하지 않아도.
네. 되게 우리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고 피구했을 때 보면 공 오면 어때요, 몸이? 피하려면 어디부터, 어디부터 반응하고 있을까요? 발, 손, 상체 뭐 다 그런데 사실은 배도 같이 놀래서 이렇게 긴장을 몸을 들려고 딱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파트너를 했을 때 굉장히 경직되면 반응도 경직되는데 조금 파트너를 믿고 어깨 긴장 풀고 코어만 조금 언제든 내 공이 딱 왔을 때 딱 받을 수 있는 그 코어만 조금 장착을 하시고 다니시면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말로 달리세요라고 말해주지 마시고 손으로 밀어주시면 네, 더 효과가 좋습니다. 그러면 역할을 체인지 해볼게요. 엔젤이셨던 분이 다시 엔젤이 되시고, 그리고 어깨는 한 손만 잡을게요. 네, 두 손 안 하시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벌리시고 그 다음에 둘이 힘을 의지해서 약간 그 코어를, 배, 코어가 배를 동그랗게 만들어서 넘어지지 않고 바닥까지 내렸다가 둘이 같이 중심, 오, 왜 이렇게 잘하지? 왜 이렇게 잘하지? <laughs> 다시 일어나시면 한 번에 성공하는 팀이 없는데 다시 한번. 네, 약간 네, 배를 커브해서 무릎 bend, 허벅지 바닥 발바닥 누르고 더 내려가 보세요. 더, 더, 완전 더 앉아보세요. 더, 더 앉아보세요. 네, 그 다음에 일어나 보세요. 어, 왜 이렇게 잘하시지? <laughs> 그러면 이번엔 크로스로 가볼게요. 한 손 이렇게. 그리고 아까 우리 큰 원 그렸던 거 생각나요? 바닥에서 동그라미 그려주신 거 맞죠? 거기 이렇게 잡았다가 중간 높이 거기서 한 손은 놓고 한 손으로 최대한 아래서부터 최대한 사람에 의지해서 가장 긴 원을 만드시면서 기지개를 필 수 있을 정도로 몸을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. 커브하면 조금 더 시원하게. 네. 최대한 더 시선을 딱 발, 코어 느끼고 세 번째 손가락이 가장 멀리 갈 수 있게 시선까지 같이 가면 더 시원하게 손끝을 따라가 보세요. 손끝을 계속 여기까지. 네, 네, 호흡 빼고 좋습니다. 일어나 주세요. 다리가 아파요? 방향으로. 네, 맞아요. 되게 막 잡으시면 안 돼요. <laughs> 요 정도만 이렇게 서로 터치감으로 속도도 조절해 보시고 더 어렵게 만들었을 때 해결할 때까지는 기다려주시고 해서 서로의 속도도 느끼시고 뭔가 어, 잘 맞는다 하면 뭔가 높낮이 영향을 주시면서 파트너가 얼마나 예쁜 라인을 만들 네. 네, 좋습니다. 어, 지금 엄청 편안하게 안 가보셔도 돼요. 눈 뜨고, 눈 뜨고. 네. 좋아요. 네. 제가 속도로 움직여주시면 우리가 뒤에서 이분을 카피하다가 하다가 어, 나 이제 조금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싶어 했을 때 딱 정확하게 이쪽을 만약에 겹친다. 그럼 누구예요, 리더? 여기. 이러다가 막 보시다가 다른 데로 가고 싶어요. 그리고 확실하게 아니 저쪽 사선이다. 그럼 누군가요? 좋아요. 다시요. 자, 저부터 해볼게요. 서, 여, 서, 여, 완, 수. 다음.